아, 도연아, 헤어지기 싫어. 아, 나 헤어지기 싫다고. 난 헤어지기 시, 난 헤어지기 싫어.
장도연 씨?
아, 예, 안녕하세요.
김용명 씨?
네.
홍익인간이에요?
예?
아, 쫄티 좀 입지 마. 이거 젖꼭지 자꾸 눈 마주치잖아.
침착하시고 왜 헤어지려고 신청하신 거예요, 그럼?
예.
예?
아유, 진짜. 아니, 제가 이목구비 아작난 건 그냥 봐줄만 한데 뇌까지 다 아작나가지고 그냥 엉망진창이에요.
네. <laughs> 아, 그래요?
너 자꾸 아작이라고 그래. 그리고 내가 멍청함 너 그런 거밖에 기억 못해?
뭐가?
요즘에 미세먼지 많다 그래가지고 너 건, 피부 건조한다 그래가지고 내가 화장품 가서 에스케이텔레콤 사준 건 왜 기억을 못해?
아, 화장품을 가서 에스케이텔레콤 사줬다고?
화장품 가게 가서 에스케이텔레콤 내가 사주었잖아.
에스케이투잖아, 멍충아!
뭐야?
아니, 내 얼굴에 바른 게 에스케이텔레콤이야?
그래.
어, 그러면은 어, 그 화장품 발라가지고 피부에 안 맞아서 트러블 나면 피부과 안 가고 에이에스 센터 가겠네?
어, 그렇지.
아, 그거 맞아?
어.
어, 그러면 그 뚜껑 안 열리면, 아, 이거 뚜껑이 왜 이렇게 안 열려? 어, 와이파이 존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와이파이 존에서 딱 열리, 열리면은 뚜껑 열 때 소리가 똥똥 또롱똥 이 소리가 나?
어.
어, 맞아?
어, 그래.
아, 그래. 그럼 그 화장품 광고는 김희애 씨가 나와가지고 약정 할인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이렇게.
아주 흉내를 잘 내네.
아우, 진짜 최악이야, 진짜.
뭘 최악이야.
아우, 이거 좀 보세요. 말이 일치 안 통한데 정말로.
제가 도연 씨 남자 하나 소개시켜줄게요.
예, 예.
어떤 스타일 좋아요?
야, 저는 약간 동안, 예, 동안인 사람 좋더라고요.
아, 완전 동안 하나 있어.
예.
완전 동안. 미스터 예.
I've been reading books of old, the legends and the myths, Achilles and his gold, Hercules and his gifts, Spider-Man's control, and Batman with his
어, 꺼져!
어, 들어가요.
fist. And clearly I don't see
야야 야, 이 양반아.
왜
myself.
저게 동안이야?
동안이잖아요.
야, 이 사기꾼아. 아니, 아까부터 보자 보자 하니까 이거
얼라 얼라.
아니, 알렉스, 알렉스, 아저씨, 알렉스!
완전 사기꾼. 알렉스가 아니라 이거 완전 사기꾼 아니잖아요.
아저씨, 샷다 마을버스!
마을버스 진짜 하는 거야.
아유, 진짜로, 씨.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양반.